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고 또 반갑습니다. 전라도 우회전입니다. 자, 우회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사실상 우회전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전라도에 사시는 분, 호남분 30%만 제대로 우회전이 돼도 대한민국 절대 체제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 전라도 분을 우회전 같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좋은 소식을 정말 많이 많이 알려드리고 싶네요. 자, 좋은 소식 어떤 소식이냐면 정말 뼛속같이 민주당 지지자입니다. 이런 분이세요. 정확히 지역은 말씀 안 하셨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저희 집안 뼛속같이 민주당 지지자입니다. 계엄령 터지고 나서 미친놈이라고 욕하고 탄핵 찬성 집회에도 참가했었습니다. 이분은 탄핵 찬성 집회에 나갔던 분이십니다. 그리고 뼛속같이 민주당 지지자분은 전라남도나 북도나 호남분인 것 같아요. 추정입니다, 그건. 어쨌든 이분은 또 20대 같아요. 잘 들어보면 어느 순간 언론이 지나치게 한쪽으로 기울고 있다는 느낌을 받고 진실을 찾아보게 되면서 지금 민주당이 무슨 짓을 저지르고 있는지 그 실체를 알게 되고 돌아섰습니다. 이분은 지금 혼자서 인터넷을 많이 찾아보신 것 같아요. 아마도 유튜브의 영향을 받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깨어나지 않으면 우리나라 베트남처럼 공산화됩니다. 국회 의안 시스템에 민주당이 하루에 수십 건씩 사회주의 법을 발의하고 있습니다. 국가의 명운이 달려있다는 걸 알고 있는 젊은 청년들은 링크를 공유하고 반대를 누르며 필사적으로 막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자, 국회 의안 시스템이 뭐냐면 이거는 법안이 발의가 되든 안 되든 회기록처럼 계속 법안이 기록이 실리는 겁니다. 이거는 대부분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예요. 이분 상당히 공부를 많이 하신 것 같고 또 베트남이 공산화되는 과정도 공부를 하신 것 같습니다. 남베트남에서 미군이 철수하고 단 1년 만에 남베트남 포함해서 모든 전 지역의 베트남이 공산화가 돼버렸죠. 미군 철수는 바로 그런 중요한 배경을 가지고 있죠. 이번에 카톡도 개개인 검열하겠다고 하고 민주당이 그런 법안을 발의하겠다고 난리를 쳤었죠. 며칠 전에. 4월 달에 실제로 연변에서, 이건 저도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작년 4월 실제로 연변, 중국 연변을 말하는 거죠. 연변에서 카카오톡 모니터 요원 대량 모집한다는 공고가 떴었습니다.
이 얘기는 전 처음 듣네요. 자, 부정선거를 음모론 취급하며 입에 담는 자는 무거운 형벌에 처하겠다는 법안까지 민주당이 발의를 하고 부정선거는 증거가 명백하게 나왔습니다. 이분은 지금 부정선거에 대해서 확신을 하고 계시는 20대 분인 걸로 확인이 됩니다. 대국민 토론회에서 전 선관위원장 분들이 직접 증거를 들고 나왔고 대법원장이 돌아가며 선관위원장을 맡는 시스템에서 도장 없는 종이를 유효표로 판결한 말도 안 되는 사례를 비롯해 많은 증거들이 쏟아져 나왔는데 무엇이 두려운 건지 이런 악법들로 국정을 마비시킴은 물론 우리나라의 삼권 분립을 모두 붕괴시키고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분은 이제 부정선거에 대해서 굉장히 의심을 많이 하시고 확신까지 하고 계시고 또 이러한 삼권 분립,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가 무너지는 그런 과정들, 지금 현재 입법부를 이재명이 지배하고 있고 <laughs> 행정부도 이재명이 지금 대통령 놀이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런 말씀하시는 것 같고 나라엔 좌고 우고 없습니다. 지금 공산 정권으로 넘어가기 직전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지키지 않으면 후손들에게, 당신 자식들에게 돌이킬 수 없는 죄를 짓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와, 이분 정말 애국자이시네요. 박수! 정말 축하드리고 원래 중도층이었던 것 같아요. 뼛속까지 민주당 지지자 집안은 맞지만 지금 이 20대 이 청년분은 아마도 그런 개념이 없었겠죠. 저도 30이 넘어서야 정치에 대해서 호기심을 가졌기 때문에 이분 당연히 20대니까 당연히 막 뛰고 놀던 그런 시절이니까 당연히 중도 관점에서 정치를 바라보고 선거도 하셨겠죠. 그냥 부모님이 찍으라는 사람 찍었겠죠. 야, 너 문재인 찍어. 그래서 그냥 문재인을 찍었겠죠. 예를 들어서. 자, 그렇던 분이 이제 변하는 겁니다. 계엄령을 통해서 공부를 해보고 확실히 20대는 달라요. 공부를 합니다. 공부를 하면 우파가 되고 공부를 안 하고 듣기만 하면 좌파가 되는 거죠. 그걸 말씀하시는 것 같고 제가 지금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전향했다 안 했다 이거보다는 오늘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거네요. 지금 집안 싸움이 벌어지고 있다. 저는 지금 이렇게 생각합니다. 호남 지역에서 그것도 지금 20대 2030 어린 친구들이 지금 호남에 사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뭐 다른 여타 지역에도 그렇고 특히 호남에서 지금 부모님과 싸우고 있다. 정치 문제로 지금 뭔가 싸우고 있다. 지금 정치 문제로 서로 의견이 서로 안 맞고 있다. 지금 그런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분도 아마 뭐 본인 부모님을 아마 설득을 하실 것 같아요. 이 정도까지 공산화 넘어간다. 이 정도까지 알고 계신 분은 눈치를 채신 분은 1번 순서로 당연히 부모님을 먼저 설득하게 되고 형제 자매를 설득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가족이 말하면 내 자식이 직접 그런 얘기를 하면 부모 입장에서 처음에는 뭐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시끄러 이렇게 나오겠지만 <laughs> 이걸 계속 듣다 보면 한 달, 두 달, 세 달 듣다 보면 설득이 됩니다. 이웃은 설득을 시킬 수가 없겠지만 내 가족이 얘기하면 귀담아 듣게 될 수밖에 없어요. 특히 부모님은 20대 이 어린 청년이 인터넷에서 중요한 정보를 알아보고 부모에게 직접 걱정돼서 말을 하는데 어떤 부모가 자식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겠습니까? 분명히 부모가 설득이 당할 것이고 아마 선거하실 때 국민의힘이나 우파정당을 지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다른 분도 있어요. 이분도 전남 사시는 분이신데 이분은 전남 보성 사람입니다. 정치 가지고 부모님이랑 많이 싸웠습니다. 뭐 이런 분도 계세요. 지금 정치 때문에 전남에서 보성에 사시는 분이 정치 때문에 부모님이랑 많이 싸웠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남에서 뭔가 이루어지고 있다니까요. 지금 어린 친구들이랑 부모님 세대랑 이 세대 차이가 서로 안 맞습니다. 전남에서 뭔가 지금 아주 내부적으로 정치적으로 당연히 언론 뭐 여론조사나 그런 민주당에서는 눈치를 챌 수가 없는 부분이죠. 집안 싸움인데 어떻게 알아요? 알 수가 없는 부분이죠. 지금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부모를 설득하는 단계다. 저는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이제 몇 가구 수인지까지는 제가 알 수가 없겠지만 오늘 윤 대통령 지지율이 41% 호남 지역에서 나왔기 때문에 아마 이거하고 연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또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호남 사람들의 애국지심은 경상도 분들보다 더하면 더했지 결코 덜하지 않습니다. 나라가 어려울 때 이순신 장군이 바로 전라남도에서 대승을 거뒀잖아요. 다 알고 계시겠지만 구국의 영웅이 바로 전라남도에서 나왔다는 거죠. 물론 고향은 서울이셨지만 실제로 호남 분들이 도대체 누구 좋다고 공산주의를 받아들이겠습니까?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죠. 다만 그분들이 민주당의 정체를 의심 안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젊은 2030이 열심히 부모들을 설득한다면 호남에서 다음 대권 때 분명 우파 정당의 30% 정도는 밀어줄 수도 있을 겁니다. 저도 문재인 전 대통령 때 제 어머니와 아버지를 설득했습니다. 그분들도 고민하시고 3개월, 6개월 만에 제 부모님도 지금 꼴통 보수로 변해버렸습니다. 감사합니다.